안녕하세요. 저는 하리뽀입니다. 저는 지금 이 영상을 찍기 위해 지금 4번이나 이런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. 저장 공간이 없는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 계속 모비젠이 안 돼가지고 영상을 못 찍고 있습니다. 저는 꼭 민보루님을 이기고 싶습니다. 구독을 많이 눌러주십시오. 구독 제발 조금만 눌러주십시오. 여러분의 힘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그건 또 뭔 말인지 어쨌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네 번째 이걸 찍고 있어가지고 저는 이제 뭘로 어떻게 하는지 알고 있습니다. 저는 일단 스토리 탈출맵 꿈 제작자 KHJ의 개인 블로그님, 특정한 곳이 외 블럭 파괴 금지, 난이도 평화로움, 개인 모드 스크립트 금지, 재밌게 플레이해주세요. 스토리 여긴 어디지? 난 분명 침대에서 낮잠을 자고 있었는데 탈출 방법을 찾아보자. 여기 제가 이것만 지금 몇 번째 파는지 모르겠군요. 여기엔 분명 열쇠가 있습니다. 제가 봤기 때문이죠. 지금 여기서 너무 억울합니다. 자, 열쇠 있죠? 저는 점프맵을 잘합니다. 왜 괭이가 또 들어오지? 저는 이미 이 내용을 알고 있습니다. 왜냐면 해봤기 때문이죠. 이제 괭이가 들어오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. 이 탈출맵의 이름은 꿈이라는 탈출맵인데 영어로 드립이죠. 드림. 드림이지만 전 드립이라고 부르겠습니다. 전 드립을 잘 치기 때문이죠. 뻥이고, 저는 드립을 못 칩니다. 아, 뜨거. 원래 아까 같았으면 고릴라 소리를 냈지만 전 지금 차분하게 엄청 잘하고 있습니다. 점프. 풀이 침을 뱉어야 되겠군요. 전 지금 아주 멘붕 상태입니다. 하지만 이것만은 집중하고 있죠. 아, 뜨거, 뜨거, 죽겠다 이거. 아, 죽겠다 이거. 안 죽었네. 자, 영상을 찍고 있어요. 자, 옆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는 것은 양해 부탁드립니다. 자, 이제 전 제대로 웃겨볼까요? 52, 오, 됐다.
모비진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 줄 전혀 몰랐어요. 근데 이런 거 깔 수 있는 그거 플레이스토어에서 앱을 깔다가 모비진이라는 프로그램을 알게 되었죠. 바로 그걸 알아낸, 오씨. 아, 여기까지 왔는데 그걸 알아낸 사람이 넓적동그리님입니다. 이건 방구 소리가 아니에요. 저의 마음의, 이건 콧소리예요, 콧소리. 이걸 내가 꼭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. 역시 이럴 줄 알았어. 너무 조용하네. 부금이라도 틀까? <laughs> 대각선으로. 오케이, 살았어, 살았어. 고릴라가 생겼네. 안 되네. 망했네. 침대를 가지고 가자. 침대는 괜찮겠지? 아, 죽어. 오, 좋은 생각이었어. 계속 이렇게 하면 되겠다. 소리가 너무 작나요? 저는 원래 이렇게 합니다. 아, 짜증나네. 오케이, 나 죽는 줄. 차분하게, 조용히. 민보르님, 보고 계신다면 저희는 라이벌입니다. 이제부터. 저희는 라이벌이에요, 민보르님. 오케이, 왔어, 왔어. 안녕. 오케이. 이런 것쯤이야. 무슨 이런 것쯤이야. 세이브 포인트. 오케이. 스테이스. 이건 뭐 알지, 내가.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 하면 막 뒤에서 막 떨어지고 있겠지?
어허, 쓰러지고 있잖아. 한번 휴 간신히 통과했다. 자, 이번에는 아, 이거 뭔지 알아. 이거는 저 잘하죠. 진짜 잘하죠. 이거는 점프맵보다 잘해, 진짜. 지렁이 같은 거. 이 사람 좀 어렵게 만들어놨네. 오씨, 미로야? 어렵네. 어렵게 만들어놨네. 하지만 나는 나이트 못 이겨. 오케이. 오씨, 뜨거, 뜨거, 뜨거. 오케이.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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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아니, 안 죽어, 안 죽어. 버틸 수 있어. 피똥이 계속 날 공격하고 있지만 난 살 수 있어. 세이브, 세이브. 오케이. 오케이. 세이브. 세이브는 이렇게 해도 돼요. 힘들다. 참고로 이거는 컴퓨터는 안 돼요. Redstone 점프는 올라가자. 뭐 이런 건 쉽지 뭐. Redstone 이렇게 올라가는 거지요. 나는 이 드림이라는 탈출맵을 드립이라고 부르고 싶어. 제작자분께 죄송하지만. 왠지 알아? 난 드립을 잘 치고 싶기 때문이야. 이것도 드립이지. 근데 이건 아재 개그랑 비슷해. 마디텔 보는 사람. 좀 저 할 수 있나? 네 칸도 지금 잘 안 되는데, 네 칸? 네 칸은 잘 안 되는데. 네 칸 해봤는데 잘 안 돼, 저거. 네 칸 딴 탈출맵에서 해봤는데. 말이 쭉쭉 나오네. 아, 맞다. 저 스킨 바꿨어요. 아주 오래전에. 근데 모르실 거예요. 영상을 한 개밖에 스킨 바꾼 거 한 개밖에 안 올렸어요. 잘 모르실 수도 있잖아요. 이건 참고로 방구 소리가 아니야. 이거는 발소리야, 발소리. 와, 진짜 이거 제가 스킨을 보여드릴게. 이거예요. 이거는 옆에 있는 어깨에 잠시만요. 코 지금 비염 때문에. 이 옆에 있는 그거는 왕자 같은 거 보면 왕이나 왕자 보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어깨. 그걸 표시한 거예요. 그 다음에 옆에 이 귀 같은 게 있거든요. 이거는 뭐냐면 이거는 뭐냐면 그거예요. 헤드폰을 표현하려고 했는데 망했어요. 뒤통수도 그거예요. 헤드폰 연결하는 거. 언제 shift를 누르고 있었지? 아, 진짜 어떡해. 네 칸을. 죄송합니다. 할 수밖에 없었어요. 네 칸 못해요, 저 잘. 우연히 할 수밖에. 지난번에도 저 혼자 탈출맵을 영상 안 찍고 하고 있었는데 몇 분 찍었죠? 9분이요? 벌써? 근데 4칸 점프가 나왔어요. 4칸 못해요, 그거. 엄청 우연히 하게 되었죠. 이 정도면 좀 할만하겠네. 잘하죠. 오씨. 점프맵 고수야. Redstone이 만지면 왜 이렇게 빛나는지 아세요? 그거는 바로 전기 때문에 그래요. 보통 큰 거 말없다. 그냥 참고할게요. 말 좀 바꿔볼까? 너무 이상한데. 안녕. 이것도 아닌데. <laughs> 원래 내 목소리가 아닌데. 오, 연속 성공. 아, 연속 되면 그냥 제대로 말없이 해볼게요. 점프맵 엄청 많네. 세이브 포인트 없나. 어디까지 올라가야 해? 조금밖에 없네. 15분 되면 끊을게요. 춘향전. 갑자기 생각나. 유치원 때 춘향전 했는데 이건 할 수 있겠다. 오, 괜찮아, 괜찮아. 아파. 하리보가 점프맵을 넓적동그리님보다 잘하죠. 그 다음에 누구였지? 민보르. 민보르야, 보고 있냐? 민보르님은 제가 봤는데 점프맵 같은 거 할 때 호들갑을 떨어지면서 점프를 엄청 눌러요. 진짜 그거 봤어. 엄청 웃겨. 그래서 하면서 점프를 엄청 눌러. 이거 올리면 보겠지? 오늘 민보르님이랑 찍을 수도 있어요, 잘하면. 그 다음에 저 컨텐츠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. 뭐냐면 마피아 컨텐츠인데 이거 어젯밤에 생각했었는데 계속 양띵님 그거 보니까 거의 비슷한 걸 했더라고요. 다 왔다. 여기서 떨어지면 진짜 극혐. 극혐이다. <laughs> 난 호구였어. 호구가 뭔지 몰라도 난 호구였어. 이런. 극혐이 뭐지? 호구는 뭐지? 어허, 1시간 반? 벌써 1시간 반? 2분 남았다. 화질이 안 좋을 수도 있어요. 오케이, 좋았어. 이거 되게 앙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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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댕. 노래 부르니까 잘 돼. 앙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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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앙댕. 오, 부수고 싶어 보는 걸. 1분 안에 올라가보자. 저 참고로 수술도 이제 올릴 거예요, 수술. 하는 사람 있으면. 근데 수술 그 사람 이름 보여도 닉네임이니까 괜찮나? 나 근데 수술 그거 하리포로 안 했는데 이거 하리포라는 이름을 가지고 찍을 줄도 옛날부터 해가지고 찍을 수가 있나라는 생각을 지금 진짜 믿을 그때 생각지도 못해가지고 안돼, 끊어야 되겠다. 빠이. 2편에서 봐요. 빠이.